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팔월 십오일 제이십구 주년 광복절 경축 행사가 국립극장에서 열렸다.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국립극장에서 거행된 광복절 기념식장에서 조총련계 재일교포 문세광이 청중석 뒤쪽에서 뛰어나와 박정희 대통령을 향해 권총을 발사했으나 총탄이 빗나가 박정희 대통령 대신 육영수 여사의 머리에 명중해 절명했고, 무대 왼편에서 급히 장막을 걷고 들어온 경호원의 지향 사격 실패로 객석에 앉아있던 여고생 장봉화가 목에 맞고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문세광은 이날 오전 여덟 시쯤 조선호텔을 나와 국립극장으로 향했습니다. 극장 입구를 무사히 통과한 문세광은 식당 입구에서 한 차례 검문을 받았지만 일본어를 사용하며 기분 행사를 해 극장에 들어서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념식이 시작되고 얼마 뒤 왼쪽 열 맨 뒷좌석에 앉아있던 문세광은 준비해간 삼팔구 구경 스미스 앤 웨슨 리볼버 권총을 꺼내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습니다. 하지만 방아쇠를 잘못 건드려 첫 번째 총탄은 자신의 허벅지를 관통했습니다. 직후 문세광은 다리를 끌며 통로를 따라 곧장 연단으로 접근했고 두 번째 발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총알은 박 대통령이 서있던 연단 왼쪽에 박혔습니다. 박 대통령은 즉각 자세를 낮춰 연설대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세 번째 발사를 하였지만 이는 불발이 되었고, 이어 발사한 네 번째 총알이 귀빈석에 앉아있던 육영수 여사의 머리 오른쪽에 명중했습니다. 한 참석자가 문세광의 팔을 걸어 넘어뜨렸지만 문세광은 비틀거리며 또 한 발을 발사했고 이 총탄은 연단 뒤 태극기에 박혔습니다. 불과 오, 육 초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때야 좌석 앞쪽에 앉아있던 경찰관들이 문세광의 머리를 권총 손잡이로 내리친 뒤 이중 삼중으로 덮쳤습니다. 육영수 여사는 곧장 앰뷸런스에 실려 인근 서울대병원으로 후송됐고 두 차례 수술을 받았지만 오후 일곱 시 결국 숨을 거뒀습니다. 문세광은 재판에 회부돼 일 심, 이 심, 삼 심에서 모두 사형 선고를 받고 사건 발생 백이십칠 일 만인 그해 십이월 이십일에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문세광이 내란 목적 살인과 국가보안법, 반공법 위반 등 여섯 가지 죄목으로 된 문세광에 대한 검찰의 공소 사실을 재판부는 모두 무죄로 인정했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으로 알려진 내용입니다. 당시 현장에는 문세광이 다섯 발, 경호원이 두 발, 총 일곱 발이 발사되었습니다. 먼저 문세광의 다섯 발을 살펴보면 자신의 허벅지, 연단, 풀발, 육영수 여사, 그리고 연단 뒤 태극기입니다. 여기에서 의혹을 제기하는 측의 주장은 문세광은 네 발을 발사했으며 육영수 여사가 아니라 천장이라는 것입니다. 경호원의 두 발 중 한 발은 오발로 합창단원석에 앉아있던 여고생을 맞췄고 나머지 한 발은 미궁에 빠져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저격사건 발생 당시 서울시경 감식계장으로 재직하다가 수사요원으로 현장 검증에 참여했던 이건우 씨가 천구백팔십구 년 국정감사와 언론 인터뷰에서 육영수 여사는 절대로 문세광 총탄에 죽지 않았으며 이 사건이 숱하게 은폐되고 조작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이 계장은 탄원에 기초할 때 문세광이 쏜 일 탄은 오발, 이 탄은 연단, 삼 탄은 태극기, 사 탄은 천장에 맞았다며 육여사를 숨지게 한 사람이 누구인지 짐작은 가나 지금 밝힐 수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문세광은 이미 네 발을 쏘았기 때문에 육영수를 쏠 탄환이 없었다.
이 계장은 숨지게 한 한 사람이 누군지는 밝히지 않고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타계했습니다. 이 계장은 하지만 인터뷰에서 현장 검증도 하기 전에 이미 청와대 경호실에서 탄두를 수거해 갔다고 밝혀 육여사 피격과 청와대 경호실이 연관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또한 엠비씨와 에스비에스 등의 요청에 따른 녹화된 비디오와 총성이 녹음된 테이프의 분석 결과 총알의 발사는 당시 수사 기록상의 일곱 발이 아니라 여섯 발이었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분석 결과 문세광의 총구는 육영수 여사를 향하지 않았고 문세광의 네 번째 총소리가 나고 바로 이어 또 한 발의 총소리 이후에 육영수 여사는 쓰러지십니다. 문세광이 제압된 후 또 한 방의 총소리가 나는데 이 총알에 여고 이 학년 정봉화 양이 쓰러진 것입니다. 그리고 육영수 여사의 죽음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주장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당시 박종규 경호실장이 문세광 쪽으로 달려가며 리볼버 권총을 뽑았고 연단 앞에서 지향사격 자세를 취할 때 권총이 손에서 미끄러집니다.
박종규를 포함해 무대 위에서는 아무도 총을 쏘지 않았다.
미끄러진 권총이 박 실장 손 위에서 놀다가 떨어졌고 권총이 박 실장의 왼쪽 무릎을 지날 때 총구는 쪽 사십오 도 방향으로 해머가 풀리며 격발되었습니다. 해머가 풀려 발사된 총알이 총구 방향 쪽에 있던 육영수 여사의 우측 이마를 맞고 관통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총 여섯 발이 발사되었고 처음에서 네 번째까지의 발사는 문세광으로 오발, 연단, 태극기, 천장이고 이은 다섯 번째가 박종규 경호실장의 실수로 발사된 총알로 육영수 여사가 맞게 되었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경호원이 쏜 것으로 장봉화 학생이 희생된 것입니다. 당시 수사당국 주변에는 한동안 제삼의 저격수가 있었다는 확인되지 않은 소문이 나돌기도 했고 조총련 등에서 음모설을 유포하기도 했습니다. 영결식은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중앙청 광장에서 국조문사절과 내외인사 삼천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엄숙하게 경행되었고 당일 오후 국립묘지에 안장됐습니다. 육영수 여사는 충청북도 옥천에서 대지주였던 육종관과 이경영의 일남 삼녀 중 둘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당시 육군소령이었던 박정희를 만났고 육이오 전쟁 중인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에 박정희와 결혼했습니다. 당시 박정희는 첫 부인 김오남과 이혼하고 육영수와 재혼한 것입니다. 아버지 육종관은 이 결혼을 반대하였으나 육영수는 가출하여 박정희 임지였던 대구에서 하숙을 했다고 합니다.
영부인이 된 후 육영수의 주된 관심은 민원 처리였습니다. 육 년 동안 영부인실 비서관으로 근무한 정재훈 씨는 되도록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어 거리의 여론을 수집하고 하루 수십 통의 민원을 일일이 처리 지침을 남겼으며, 특히 억울한 민원 현장에는 비서들이 늘 발로 달려가도록 했다고 전했습니다. 박정희에게는 가장 무서운 야당 역할도 했습니다. 남편 박정희 대통령이 천구백육십삼 년에 군정 오 년 연장을 미국 대사에 선언하자 이동원 대사를 불러 남편의 군정 연장을 취소할 것을 설득하도록 도움을 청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